가장 먼저 취득세입니다. 핵심은 언제 계약하고 계약금을 냈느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날 계약을 했다면 매매 취득세는 비조정일 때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이게 잔금일날 조정지역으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비조정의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계약을 했다면 이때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과 마찬가지로 계약일 당시에 비조정이었기 때문에 잔금일날 조정지역에 해당하더라도 취득세율은 비조정일 때 세율을 적용합니다. 이유는 지방세법상 조정대상지역 지정 고시 이전에 주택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전은 공고일을 포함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월 십칠일 이후입니다. 시월 십칠일 이후에 계약을 한다면 조정대상지역일 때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참고로 중과세율은 조정대상지역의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팔 퍼센트, 세 번째 이상은 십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반면 비조정대상지역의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기본세율, 세 번째 주택은 팔 퍼센트, 네 번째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이제 증여 취득세율입니다. 조정대상지역 안에서 기준시가 삼억 원 이상 주택을 증여하면 취득세율이 무려 십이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까지 계약을 했다면 증여 취득세율은 삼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날 계약을 한다면 증여 취득세율은 삼 점 오 퍼센트가 아닌 십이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만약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날 계약을 한다면 이와 동일하게 십이 퍼센트가 적용됩니다.